별이 빛나는 밤 콘서트 여러분들과 즐거운 마음으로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 비가 내리고 있지만 이 내린 비도 여러분들의 마음까지 막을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다음 초대되는 가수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다리셨던 가수이고요. 오늘 우리 국민 여러분들 또 보니까 우리 팬클럽에서도 많은 분들이 먼걸음 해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분이 발라드만 정말 정말 잘하는 가수인 줄 알았는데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최근에는 트로트계까지 섭렵을 해버렸습니다. 네, 현역가왕에서 나오셔가지고 유튜브 조회수가 400만이 넘었고요. 저는 이 가수를 네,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매번의 무대가 레전드인 가수. 여러분 누구죠? 린 씨를 만나겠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나 다시 허락한다면 그대 다시 볼 수 있다면 내 지난 기억 속에서 그 아픔 속에서 그대 불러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보면서 이렇게 소리 없이 불러봅니다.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re my delightful. 그대는 영원한 나의 사랑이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 곁을 바라봐줘요. 나 너를 사랑한다면 두 눈에 고인 눈물 그대를 몰라도 사랑해요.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destiny. 그대 You are my everything. 변하지 않는 것 그대를 향한 나의 사랑입니다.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 are the one my love. 그대 You're my beautiful. 세상이 변해도 그대만 사랑하는 마음 알아요. My destiny. Oh, 그대를 불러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인사드릴게요. 저는 가수 린입니다. 날씨가 매우 궂고 정말 앉아 계시기 힘드셨을 텐데 끝까지 자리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저희 린사사가 이렇게 나눠주셨나 봐요. 반짝반짝 예쁘네요. 진짜 아름답습니다. 무대에서 보는 모습이. 오늘 너무너무 귀한 자리 산청 빛나는 여름밤 페스티벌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말을 잘하거나 이런 타입의 가수는 아니어서 노래 열심히 부르고 집에 <laughs> 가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저랑 좋은 시간 함께 보내요. 막 빈 줄 알았는데 이거 뭐야? 이거 예, 비눗방울이 너무 예쁘네요. 꼭 하늘에서 내리는 것 같고 좋습니다. 아까 사회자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저는 아주 오랫동안 발라드 가수로 지냈었는데요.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제가 참 좋아하고 애정해가지 않는 트로트라는 장르에도 최근 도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수로서의 어떤 영역이 넓어지는 것을 요즘 경험하고 있는데, 데뷔 24년 차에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요. 지금 불러드릴 노래는, 감사합니다, 린사사.
<laughs> 너무 사랑해요. 감사해요, 진짜. 첫 번째로 불러드렸던 노래는 별에서 온 그대라는 OST, 아니, 작품의 OST였는데요. My Destiny 들려드렸고요. 두 번째는 제가 현역가왕을 통해서 들려드렸던 노래인데 삼백리 한려수도라는 노래 지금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좀 신나게 노셔야 되는데 너무 제가 이런 노래만 부르는 건 아닌가 싶어요. 같이 즐겨주세요, 그래도.
노을진 산속에 맥이 나르니 삼백리 한려수도 그림 같구나. 굽이굽이 바닷길에 배가 오는데 님 맞은 섬색시에 가슴 속에 빨갛게 빨갛게 동백꽃처럼 타오르네 바닷가에 타오른다네. 밝은 산속에 여기 나르니 삼백리 한려수도 거울 같구나. 굽이굽이 바닷길에 피는데 섬색시 가슴에 피는 사랑을 빨갛게 빨갛게 동백꽃처럼 피어나네 바위 틈에 피어나네.
삼색시 가슴에 피는 사랑 빨갛게 빨갛게 동백꽃처럼 피어나네. 바위 틈에 피어난다네. 바위 틈에 피어난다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노래는 아니시죠? 좋아하시는 노래예요? 이 곡은 이미자 선생님의 곡이에요. 제가 정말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 덕분에 즐겨 들었던 노래고요. 제가 무대에서 이 노래를 부를 수 있을 거라고 상상하지 못했었는데 요즘 참, 꿈을 이룬 것 같아서 기쁘게 생각해요. 음향 선생님 실례하지만 제 목소리를 밖으로도 그렇고 제 귀에도 그렇고 조금만 더 올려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날씨가 막 계속 비 오다가 안 오다가 아이고, 계속 여러분 젖고 계시죠? 집에 가서 따뜻한 물로 씻으셔야 돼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여름에 감기 걸리면 좀 힘드실 것 같아서 걱정이 앞서네요. <laughs> 다정해요. 다정해. 고맙습니다. 빠르게 노래를, 날씨도 굳고 그래서 빠르게 노래를 하고 저는 가겠습니다. 혹시 여러분 제가 불렀으면 좋겠는데 왠지 안 부르고 갈 것 같은 노래 있나요? 응? 이야. 이야는 이따 불러드릴게요. 제가 준비했어요. 사랑했잖아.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나 너도 알고 있잖아. 매일 밤 울지 마! 울며 전화하는 나 낯설 만큼 차가운 네 목소리를 들어도 바보처럼 난 너를 못 잊어 이렇게.
또 있나요?
제가 현역가왕에서 불렀던 거나 뭐 곰인형, 우리 젊은 친구들도 많구나.
새빨간 하트를 지우고 저장된 1번을 지워도 다른 번호로 바꿔봐도 안 돼, 안 돼, 안 돼, 난 말야. 너
또 뭐 있을까요? 시간을 거슬러 이제 불러드릴 거고 다른 거. 애비. 네. 봄날은 간다. 애비라는 노래 우선 불러드릴게요. 제가 불후의 명곡에서 최백호 선생님 편에서 불렀던 노래인데 기억이 잘 안 나네, 가사가. 제가 아시다시피 가사를 잘 못 외워요. 괜찮을까요? 아, 그 노래 너무 사랑하는 노래인데 너무 죄송스럽습니다. 서울야곡? 오, 서울야곡. 우와, <laughs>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지? 오늘 너무 정신이 없었나 봐요. 서울야곡 어떻게 하는지 기억하세요? <laughs> 제 노래 현인 선생님 곡이죠. 정말 한 1, 2년 전에 불렀던 것 같아서 네, 저도 이제 40대 중반이고 이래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 아까 뭐 불러달라 그랬지?
보고 싶어 운다, 보고 싶어 운다, 달래고 달래봐도 난 주룩주룩주룩 하염없이 울다가 지쳐 쓰러져 잠들어 꿈에서도 꿈에서도 너를 볼 수가 없어. 운다, 그저 난 운다 운다.
뭐 이런 노래가 있었습니다. 봄날은 간다. 또 까먹을 것 같아서 좀 무섭지만 조금 불러볼게요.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 오늘도 웃고는 식어가면 산책이 넘나드는 성황당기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맹세 봄날은 간다.
좋습니다. 아, 네? 어? 고마워요. 아유, 제가 더 감사합니다. 들어주셔서. 정해진 시간이 있고 또 제가 준비한 노래가 있어서 좀 아쉬운 것 같아서 빨리 가면 몇 곡 들려드렸습니다. 무궁화?
아, 저는 그 노래를 부른 적이 없었는데 심수봉 선생님 노래 조금 불러볼까요? 다른 노래도 괜찮으세요?
큐피트 화살이 가슴을 뚫고 사랑이 시작된 날 또다시 운명의 페이지는 넘어가네. 나 당신 사랑해도 될까요? 말도 못하고 한없이 애타는 나의 몸짓들, 세상이 온통 그대 하나로 변해버렸어.
여기까지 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뭘 불렀는지 막 알고 계시는 것도 저는 되게 신기해요. 아, 노래를 네네네네.
상사 아 바람이 아 동백이 계절을 바꾸고 다시 피면 아 세월이 휙 또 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하리.
감사합니다. 용기 내서 일어나 주신 거잖아요. 그쵸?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유.
자기야 여보, 내 자기야 내 여보야 내 사랑아, 너를 생각하면 어쩌면 꿈을 꾸는 것 같아. 내 자기야 내 여보야 내 하나뿐인 사랑, 나를 지켜줘 나를 빛나게 해줘요. 사랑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제 준비된 마지막 곡 부르고 갈 텐데요. 아쉬우시죠? 뭐 앵콜 같은 것도 있어요, 사실상. <laughs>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 꼭 짠 것처럼 앵콜 외쳐주시면 제가 또 준비한 노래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은 이 노래도 OST인데요. 한 십몇 년 전에 해를 품은 달이라는 작품이 있었고요. 이 노래 덕분에 정말 많은 사랑 받았었고 당시에 상도 꽤 많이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시간을 거슬러라는 노래를 지금 들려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구름이 빛으로 켜지고 창가에 눈을 내리는 빗물소리만큼 시린 기억들이 내 맘 붙잡고 있는데 갈수록 짙어져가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없나요? 그때처럼만 그대를 안아주면 괜찮을 텐데 이젠 젖어든 빗길을 따라가 내가 추억을 돌아봐 흐려진 빗물에 떠오른 그대가 내 눈물 속에서 차올라와 갈수록 짙어져가 그리움에 잠겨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없나요? 그때처럼만 그대만 안아주면 괜찮을 텐데 이젠 흩어져가 남아있어 건 그 시간도 잊고 싶고. 여러분 괜찮으세요? 전 괜찮습니다. 다시 그때처럼만 그대를 안아서 시간을 거슬러 갈 수 없나요? 한 번이라도 마지막일지라도 괜찮을 텐데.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사실 비가 안 왔으면 잠깐 내려갔다가 물 마시고 올라 그랬는데, 네, 다들 피차 힘드니까 빨리 하고 <laughs> 가겠습니다. 끝인사를 좀 더 마음을 담아서 해볼게요. 여러분 이렇게 귀한 시간에 오늘 저를 초대해 주셔서 그리고 기꺼이 저에게 소중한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이런 좋은 추억을 저에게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특히 비가 오거나 날씨가 굉장히 춥거나 이런 날에 노래하는 것이 저는 굉장히 송구스러워요. 여러분들이 불편함을 감수하시고 거기 계신 거니까. 그래서 마음 깊이, 아주 마음 깊이 감사하고요. 오늘 이렇게 음악을 좋아하셔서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시겠지만 린이라는 가수를 한 번쯤은 직접 보고 싶다 해서 오신 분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즐겁게 노래하는 것, 하고 가는 것으로 여러분께 제 마음을 대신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저한테도 되게 소중하고 기억에 오래오래 남은 시간이니까 함께 좋은 추억으로 생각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저 왜 이렇게 수다쟁인지 모르겠는데 너무너무 다정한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전 마지막 곡으로 아까 어떤 선생님께서 말씀 주셨던 이야라는 곡, 제 첫 트로트 곡이거든요. 이 노래는 윤명선이라는 작곡가 선생님께서 주신 노래고요. 현역가왕을 통해서 갖게 된 저의 첫 트로트 곡인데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좀 울컥울컥해요. 뭔가 신기하고요. 이야라는 곡 지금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얼른 집에 안전히 귀가하세요. 고맙습니다. 아시는 분들 함께 해주셔도 돼요.
박수!
강물 같은 새길 우비 돌아서 누굴 찾아가니 아무 없이 떠난 사람아.
나도 너를 지워버렸다. 바다 같은 흰손길 고비고비 넘어서 널 찾아 하늘이야 종소리 떠난 사랑 이야 이야 사랑 나와 나를 잊었나. 이야 나도 너를 지워버렸다. 이야 이야 사랑 너와 나를 잊었나. 이야 나도 너를 지워버렸다. 나도 너를 지워버렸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
아, 네. 린 씨에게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제발 떠나지 마라. <laughs> 자, 우리 왜 국민 가수인지 느낄 수가 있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